네, 문제 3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에 1인당 지역 내 총소득 대비 개인소득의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대구이고 지역 내 총소득 대비 개인소득이네요. 가장 낮은 지역은 울산이다. 대구랑 울산 먼저 확인하죠. 네, 그럼요. 대구 6, 7, 약 70% 정도 되네요. 약 70% 정도 되겠네요. 70% 정도요. 그 다음에 울산은요. 이거 뭐 한 40% 정도 되겠네요. 자, 서울은요. 대략 그러니까 70%하고 40%네요. 대략 50%가량 되고요. 부산은요. 7, 7, 7, 70%가 안 되네요. 70% 좀 많이 모자라네요. 여기서는 대구도 70%를 넘진 않는데요. 네, 대구에 비해서 7, 24니까 7, 7, 49니까 네, 훨씬 더 많이 모자라네요. 그 다음에 인천은요. 7, 24, 7, 8, 70% 많이 모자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요. 광주는 네, 많이 모자라고 광주는 60%에 가깝겠네요. 이 정도면 6, 22, 6, 6, 36이니까 아닌, 예, 70% 좀 많이 모자라고요. 그 다음 대전은요. 네, 대전도 60%, 70%에서 많이 모자라고요. 울산 했고요. 그 다음에 경기는 60%도 안 되고요. 강원 60%대 되겠고요. 충북은요 50%대고요. 충남이 40% 약간 넘겠네요. 울산은 40%가 안 되고요. 전북은요 6, 7, 7, 약 70% 정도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대구는 70%가 넘는군요. 제가 계산을 잘못 봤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전북은요, 70%가 딱 70%가량 되고요. 전남이 50%가량, 경북은요, 50%가량, 경남도 50%가량, 제주도 40% 이상 50% 미만이니까 이거 맞겠네요. 가장 높은 지역, 가장 낮은 지역이요. 2001년 대비 17년에 개인소득의 증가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인천이고 낮은 지역은 울산이다 보면요. 개인소득의 증가율이네요. 인천은요, 대략 2배보다 약간 이상이고요. 울산은요, 2배보다 약간 미만. 이 정도로는 좀 파악하기 힘들겠네요. 인천은요, 2배에서 한 2.2배 정도 나오겠네요. 2.2배 정도 나오겠습니다. 네, 가량, 대략. 자, 서울은요, 2배 약간 넘고요. 부산, 2.1배 정도 나오겠고요. 17,000이니까요. 네. 대구는요, 2배 약간 넘네요. 2.1배 미만이겠고요. 인천 했고요. 광주 2배, 28에 16, 28, 2배 약간 넘겠고요. 대전은 2배보다 약간 모자라네요. 아니군요. 2배보다 약간, 역시 2.1배 정도 나오겠네요. 네.
경기가 약 2배고요. 강원도 약 2배, 2.1배 정도 나오겠고요. 충북도 약 2.1배 정도, 충남도 2.1배가량, 네, 2.1배보다 약간 더 되겠네요. 그 다음은요, 전북은요, 2.1배가량, 전남은요, 2배, 2.1배 약간 넘겠네요. 경북이 2배 약간 넘겠고요. 경남도 2배, 제주도 2배 수준, 2.1배 정도 되겠네요. 인천을 정확히 보면은, 네, 2.2배 나오겠네요. 인천은요. 86, 네, 2.2배 이상인데 2.2배 이상 되는 곳이 없었으니까 인천하고 울산이 가장 높고 낮은 지역. 맞네요. 니은번 보기 맞고요. 2001년에 1인당 지역 내 총생산 대비 1인당 지역 내 총생산 총소득, 총생산 대비 총소득 비율이 가장 낮은 지역은 전남이고 높은 지역은 대구. 전남 보면요. 전남 약 80%가량 되네요. 80%가량. 그 다음에 대구는요. 120% 정도 되나요? 100, 1800 나오니까 120%가량 나오겠네요. 네. 상당히 까다롭겠는데요. 이 정도면. 여기가 110%가량이고요. 여기도 110%가량. 여기는요. 인천은 한 90%가량 나오겠고요. 여기도 110%가량. 여기도 120%까지는 안 나오겠네요. 120%까지 나오지 않겠고요. 정확히 하면 대구도 120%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네, 대구는 거의 120%가 근접할 것 같고요. 근접할 것 같다면 이제 대전은 한번 놔두고 봐도 비교해도 되겠네, 대구랑. 울산은요. 울산의 감소가 6,300이니까 울산이 5,300이니까 울산이 약 한 85% 정도 나오겠고요. 경기는요, 거의 100% 그대로네요. 110%도 안 되겠고요. 강원이 약 90%가량 나오겠고요. 충북도 한 90, 한 85%가량 나오겠고요. 80, 한 7%요. 충남이 80%보다 훨씬 낫네요. 80% 훨씬 낫네요. 3,200을 빼야 되니까요. 6, 70%, 7, 8, 네, 75%가량밖에 안 되겠네요. 충남이. 그러므로 전남이 아니라 충남이 아닐 수도 있지만요. 어쨌든 가장 낮은 지역이 전남은 아니니까요. 디귿보기 틀렸겠네요. 제가 본 바로는 가장 낮은 지역은 충남이고 가장 높은 지역은 대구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2001년 대비 2017년 1인당 지역 내 총생산의 증가율이 가장 높은 지역은 제주, 가장 낮은 지역은 울산이다. 제주가요 약 2.5배 정도 증가했겠고요. 울산은요. 울산이 거의 한 2배 정도 되겠네요.
자, 다시 보면요. 여기가 서울 2.3배 정도, 부산도 2.3배 정도, 대구는요 2배, 2.1배 정도, 인천이 2.3배 정도 나오겠네. 2.2배 정도, 2.3배 정도 나오겠고요. 광주도 한 2.2배, 2.3배, 대전이 2.3배 나오겠고요. 울산 했고, 경기가 2.3배 정도, 강원도 2.2배, 2.3배 정도 나오겠고요. 충북이 이 2배, 2.5배 이상이 나오겠네요. 2배니까요. 7, 5, 35니까 네, 충북이 2.5배 이상이네요. 네, 그러므로 가장 높은 지역이 제주가 아니네요. 네, 제주가 아니겠네요. 약간 더 헷갈리신다면요. 더 볼까요? 그럼 충남은 보니까요. 충남은 더 높아요. 충남은 2.5배 훨씬 넘어서 거의 3배에 가깝죠. 충남은 거의 2.8배 정도 나오겠고요. 충북이랑 제주를 비교하면 일단 제주보다 확실히 충남이 높으니까요. 리을 보기 틀렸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정답은 기역 니은 1번 되겠네요. 충북과 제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충북과 제주 비교하면요. 아, 충북이 훨씬 높네요. 네, 충북이 훨씬 높습니다. 네, 충북이 제주보다 높고요. 충남이 아니라 충북만 해도 제주보다 높으니까요. 가장 높은 지역이 제주가 될 수가 없겠네요. 따라서 기역 니은 맞아서 정답 1번 되겠습니다. 문제 36번. 복잡하긴 한데 뭐 제가 따로 설명드릴 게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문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높은 지역은 나중에 할 때 이걸 먼저 문제에 제시된 지역을 먼저 확인하고 그다음에 나머지를 보면서 비교해가는 것만 비교해가는 것만 잘 캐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따로 계산 순전히 그냥 계산 피지컬이라고 하죠. 네, 그걸 묻는 문제라 따로 설명드릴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문제 36번이었습니다.